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BJ 이루입니다. 오늘은 드래곤 빌리지 1 하늘 왕국의 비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해봐가지고 지금 스파이시 키울까 문제인데요. 사룡, 배틀, 바위, 고대신용, 품퍼, 스파이시, 헤라크로곤. 뭘 키울지 댓글에 달아주시고요. 저는 일단은 고대신용을 기르도록 하겠습니다. 가라 고대신용! 역시 고대신용이에요. 아, 잠만요. 그걸 좀 할게요. 그리고 방어구 좀. 그렇다고 하나 혹시 허른 깃털? 아 진짜? 피란이냐? 고대 신용 지금은 되게 못생겼어요. 님들아, 이거 버그 까는 법 좀 알려주세요. 막 레벨을 올릴 수 있다는 그런 거? 아니면 보석을 100개로 할 수 있는 그런 거.
아, 저 있잖아요. 구독자 20명이 되면 실험, 먹방 이런 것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 2편도 찍을 거니까 많이 시청해주고 이루유투브, 제 유튜브, 성영상 유튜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아, 잠만 저 이어폰 좀 끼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고대 신종! 뜨뜨르뜨다. 아, 님들아, 제가 지금 멤버 뽑기 중을 하고 있거든요. 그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멤버 하고 싶다는 사람들도 멤버 뽑기 중에서 거기 들어가면 댓글 거기다가 저도요 라고 하시면 제가 멤버 10명을 뽑고 있으니 해드리기 바랍니다. 노래 좋다. 잠시만. 뜨뜨데이뜨. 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 누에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 나는 알아. 내겐 보여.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나의 지마 할 수 있어. 뜨겁게 꿈틀거리는 날개를 펴 날아올라. 아, 죄송합니다.
태양처럼 빛을 내는 그대여. 님들아, 제 친구들은 이 노래를 알 거예요. 왜냐면 제가 그것 좀 했거든요. 난 너를 사랑해. 최천채님도 알 거예요. 손영사님. 나 저 빨리. 이거 게임 해주세요. 댓글 좀 달아주세요. 처럼 아플 때도 쓰러 나무처럼 초라해도 너를 믿어 호, 나를 믿어 호, 서로를 믿고 있어. 심장에 손을 움켜봐. 뜨겁게 번호. 아, 죄송합니다. 펴 올라 위로. 제가 이 노래가 너무 좋아요. 사람아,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날. 이 두 명 있어야 돼, 노래. 그대여 세상이 차갑. 걸치겠네. 죄송합니다. 러브홀릭스 Butterfly. 사랑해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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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서 1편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번에는 이거 키워주세요. 한번 해보세요. 해드리고요. 헤라클레스, 스파이시, 붐퍼, 용, <clears throat> 바위, 배틀, 자룡 있습니다. 아, 저 스팟이 그거 캡슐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데 제가 카드를 모아야 돼요. 카드 모으기가 그렇게 힘들 줄 알아서 제가 이알을 쿠폰에서 뽑았어요. 그리고 얘가 나왔고 얘를 키웠고 얘가 됐어요. 진짜 이걸 갖고 싶어요. 너의 날개! 죄송합니다. 아, 어쨌든 1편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